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 채동익입니다. 에, 입후보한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미가 너무 어렵고 힘들어서 저는 반드시 구미 경제를 살려서 새로운 구미, 정말 당당한 구미, 살기 좋은 구미를 만들고 시민들이 편안하게 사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입후보를 하였습니다. 앞으로 제가 모든 것을 다 바쳐 정말 구미를 살리는데 올인하겠습니다. 지금 구미 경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모두가 어렵고 힘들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제가 더불어민주당 후보로서 힘있는 여당 그 프리미엄을 가지고 반드시 구미를 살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 김철호입니다. 시민 여러분, 이제 그 무너진 우리 구미 경제, 추락해가는 우리 구미시를 시민 여러분과 더불어 반드시 살려내겠습니다. 시-, 항상 시민 여러분의 하늘같이 섬기면서 정말 소통하는 시장이 되었습니다. 이제 대장정의 길에 오릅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성원과 따뜻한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바른미래당 어, 구미시장 후보 유능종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어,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본격적으로 선거운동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어, 앞으로 남은 선거운동 기간 동안 어, 선거법을 지키면서 공명정대하게 정정당당하게 정책으로서 어, 시민들의 어, 유권자들의 심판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구미 경제가 너무나 어렵고 침체되어 있습니다. 아, 어떻게 하면은 이 침체된 구미를 살리고 어, 서민들의 그 체감 경기를 회복시킬 수 있을 것인지 여기에 모든 정책 개발, 공약 개발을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현재 구미 정치 상황이 어, 거의 진공 상태에 빠졌다 할 정도로 어, 공허한 상황입니다. 어, 보수와 진보로 양극단으로 나누어져서 어, 극한 분열 상황으로 치닫고 있고 어, 시민들은 어, 이에 마땅한 대안 정당을 찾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바른미래당이 어, 보수와 진보 약, 양극단에 치우치지 않은 어, 중도 개혁 보수로서 그 시민들의 지지를 어, 광범위한 지지를 얻을 수 있도록 어, 선거운동을 통해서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자유한국당 구미시장 예비후보 김석호입니다. 구미는 지금 절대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존경하는 구미시민 여러분, 오는 유월 십삼일 지방선거는 구미를 다시 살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구미의 마지막 기회를 살릴 수 있도록 저 김석호에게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육 일삼 지방선거 구미시장 예비후보 김봉재입니다. 구미가 지금 많이 어렵습니다. 믿어주시는 시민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구미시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구미 경제를 반드시 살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수석부대변인 허성우입니다. 제가 자유한국당에서 처음으로 어, 구미선관위의 후보로 예비 후보로 등록했습니다. 어깨가 무겁습니다. 정말 구미의 위기의식을 정말 제게, 제가 해결할 수 있을지 정말로 저 자신도 굉장히 두렵습니다. 그러나 구미 시민들을 믿고 제가 열심히 구미 시민들과 함께 구미의 위기를 제가 돌파하는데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육 일삼 지방선거 구미시장 예비후보에 등록한 이양호입니다. 구미 발전과 구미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화이팅!
예, 더불어민주당 소속 구미시 나선거구 김재우입니다. 시의원 후보입니다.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는 민주당인 집권당이 구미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근거지를 마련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소속 안장환 후보입니다. 어, 이번 지방선거는 죽어가는 구미국가공단을 위해서 집권당인 기호 일 번 후보들이 많이 입성을 해서 새로운 구미 발전을 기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인동 진미동 마선거구로 어, 시의원 출마하는 김정미 인사드립니다. 어, 이천십사 년 육사 지방선거에서 열여덟 표 차로 아깝게 석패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 유월 십삼일 지방선거에서는 일 등으로 반드시 승리하여 인동 진미동 주민 여러분, 구미 시민 여러분들 살기 좋은 도시로 반드시 만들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어, 컬링은 영미, 영미, 의원은 정미, 정미, 약자에겐 한없이 약하고 강자에겐 강한 그런 의정활동 반드시 펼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